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기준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특별히 사순절의 시간, 지금 우리 기준은 우리를 어디로 향하게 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창세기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기준들은 상황에 따라 흔들리고요, 필요에 따라 변합니다. 이 세상의 기준이 다 그렇습니다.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특별히 사순절의 시간에 지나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한 기준이 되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님의 그 사랑 앞에서 정말 날마다 우리의 고백은 함께 고백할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할렐루야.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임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로 우리 모두에게 이 고백, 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순절의 은혜잖아요. 완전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의 기준을 붙드는 것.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우리를 향해서 기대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 정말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세워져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고요, 이것이 십자가의 은혜 받은 자의 삶입니다. 정말로 이 은혜가 특별히 사순절 귀한 시간을 통해 우리 모든 성당 가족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는 우리 형제자매와 함께 우리 축복하며 인사할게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알려주세요. 사순절입니다. 주님을 더욱 생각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아, 우리가 분명히 지금 고난의 시간을 바라보고 있지만 우리에게 이미 영광 허락하셨으면 우리가 분명히 알기에 오늘 살아가는 그 십자가는 다시 우리를 부르시는, 다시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분명히 우리가 믿고 그 영광을 함께 바라보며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순절의 시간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의 과정이 신문을 당하시고 채찍질을 당하시고 자색 옷을 입힌 것 가시관을 쓰시는 고난의 시간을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전날 밤 예수님은 이미 공회 의원들로부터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침을 뱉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의 얼굴을 가리면서 주먹으로 쳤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예수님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고 희롱합니다. 경멸합니다. 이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내가 진짜 선지자라면 너를 친 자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해보라고 조롱을 합니다. 그들의 희롱이 다 끝난 뒤에 그들의 하인들도 예수님을 손바닥으로 치면서 희롱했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기록된 말씀과 같이 같은 전날 밤 예수님은 헤롯과 그의 군인들로부터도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빌라도의 군인들로부터 또다시 심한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을 지나가던 자들, 그곳에 있던 공회 의원들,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말로 예수님을 모욕하기 시작합니다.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신포도주를 예수께 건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 당하신 육체의 고난을 가장 먼저 우리의 머리 가운데 떠올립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이 당하신 육체적인 고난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하게 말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가시관을 씌우고 창을 찌르고 이런 것들이 전부입니다. 어떻게 채찍질을 했고요, 어떻게 못을 박았고, 이런 자세한 이야기의 설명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십자가의 길 가운데 나아가는 그 모든 것들, 이 가운데 예수님이 당하신 육체적인 고난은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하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마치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었다라고 말씀은 기록합니다. 빌라도는 사람들을 만족시키려고 죄수인, 괴수인 바라바를 놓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습니다. 로마에 관계된 많은 책들을 보면 이 당시 형벌인 채찍질, 우리가 영상으로 보았던 그 채찍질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고통을 준다고 합니다. 그 고통을 견딜 수 없어서 채찍질 몇 해에 목숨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다반사였고요. 기절해버리는 사람은 너무나도 많이 있었고요. 모든 것을 다 견뎌도 마지막에는 정신이 이상해져 버리는 그런 고통을 겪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채찍질 당하심으로 죄인의 낙인이 찍히셨습니다. 모든 재판이 종결되었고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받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십자가의 죽음을 얻어내려고 예수님을 이리저리 일곱 차례나, 일곱 차례나 끌고 다니면서 고통스럽게 하였습니다. 예수를 죽이려고 미친 듯이 혈안이 된 사람들의 외침이 십자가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빌라도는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라고 협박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아무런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죄인이 아닌데요. 죄인으로 선고받았습니다. 죄인이 아닌데 십자가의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정말로 죄를 지어도 다 억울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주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데도 죄가 있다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누구 하나 변론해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님조차도 아무 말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런 것 없이 미친 듯이 십자가의 죽음을 이야기했던 사람들의 요구대로 채찍질 당하시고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죄 하나도 없음을 알고도 사람들의 소리에 반응한 빌라도의 비겁함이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주님의 제자로 함께 걸으며 그 십자가의 고난도 그 부활도 분명하게 말하였건만 듣지 않았고 이해하지 못하던 두려움과 자신들의 꿈이 무너져서 예수를 등져버린 제자들의 무지함과 비겁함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영적인 무지함, 그리고 우리의 무지함이, 그리고 우리의 무책임이 그 자리에 함께 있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고난으로 이끌어갑니다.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예수님께 임금의 옷을 상징하는 자주색 옷을 입혔습니다. 또 가시왕관을 만들어 예수님의 머리 위에 씌웠습니다. 예수를 조롱하고 희롱하며 사람들의 웃음거리로 만들어 고난당하게 하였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서 절하였던 모습, 마치 왕의 비슷한 모습을 만들어 놓고 유대인의 왕이라고 외치며 조롱하며 인사했습니다. 군인들은 갈대로 예수님의 머리를 때렸고 침을 뱉었고 그리고 무릎을 꿇고 절하면서 희롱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저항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리저리 끌려다니셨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미 예언된 그리스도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삶으로 이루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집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아무런 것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시려는 그 마음의 결단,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정말로 말씀대로 이리저리 끌려다니시며 모든 고난을 다 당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또 군인들이 죄 없으신 예수님을 장난감처럼 이리저리 취급했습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수많은 역사하셨던 모든 것들이 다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자체가 사람들에 의해서 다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진짜를 말하고 진짜를 보여줬던 예수님을 사람들은 부인하였습니다. 그들이 붙들고 있는 가짜, 그들이 붙들고 있는 자기 것들을 빼앗기 싫고 놓치기 싫어서 예수님을 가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고난이 더 고난이 되어지고 예수님의 마음을 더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흔적 속에 채찍과 가시면류관, 이 고난의 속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향한 은혜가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주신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예수님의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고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의 그 길 가운데 눈으로 보여지는 그 고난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 그 안에 담겨진 말할 수 없는 참된 귀한 비밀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것임을, 말씀으로 이루신 그 귀한 것들임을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질병을 고치셨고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습니다. 우리의 간고를 다 고치시고 모든 시험을 이기게 하십니다. 죄악을 용서하시고 우리 죄인된 우리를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채찍의 고통과 주님이 찔리신 그 고난의 흔적들, 그 자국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가 있음을, 그 모든 것들이 새겨 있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오늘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수많은 상처들, 우리가 짓는 그 모든 죄악들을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우리를 절망케 하는 수많은 소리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낙심케 하는 수많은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혹시 나를 생각하면서 아무도 나를 돕는 자가 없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외로운 자리에 있는 성도가 있습니까? 이 모든 우울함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다 씻어야 합니다. 미워함도 씻어야 합니다. 시기함도 씻어야 합니다. 용서하지 못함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을 다 품어 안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넉넉한 은혜로 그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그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를 말하지 못하는 자리에 우리 있지 않습니까? 복음 전하지 못하는 그 자리에 우리 서 있지 않습니까? 비겁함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무책임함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의 귀한 은혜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주어졌던 그 삶의 자리 가운데 내가 붙들고 있고 내가 서 있는 그 자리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서 그 말씀 가운데 순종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은 우리에게 있어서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선물입니다. 다윗이 범죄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하였다라고 고하였습니다. 우리가 잘못하였을 때 우리는 때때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잘못했다라고, 나를 벌해달라고, 나를 죽여달라고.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은혜 주셨음에도 범죄했던 그 모습 너무너무 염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를 씻겨달라고, 우슬초로 나를 씻겨달라고, 나를 정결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끊임없이 기도했던 모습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채찍질 당하심과 가시관을 쓰신, 그리고 그 십자가의 고통, 얼마나 힘드셨을까, 얼마나 아프셨을까 생각하는 그 자리에 우리 혹시 멈추어 있지 않습니까? 아직도 우리 그 자리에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이 사순절의 귀한 시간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 그 자리에 머무는 것도 아니고요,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요, 그 십자가로 더욱더 가까이 나의 삶을 통해 그 십자가를 살아갈 수 있는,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채찍질 당하시고 가시관을 쓰시고 사람들과 군인들에게 조롱당하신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연약한 예수 그리스도, 사람들에게 이리저리 끌려당한 모진 고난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당하신 그 모든 것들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음을 분명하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내가 엎드려 절하고 내가 정말로 섬길 나의 왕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그분이 겸손하심으로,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섬김의 왕으로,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용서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음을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며 정말로 섬길 분, 정말, 정말로 바라볼 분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날마다 고백하며 날마다 바라보며 그 입술을 통하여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우리를 보내신 그 삶의 모든 자리마다 십자가를 온전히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진 고난을 당하, 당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로 내몰면서 그들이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의 왕이로다. 우리는 이 소리를 분명하게 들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심을, 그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을 날마다 송축하며 그 이름을 온전히 높이는 그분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고난 속에서 정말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 앞에 정말로 이 고백이 하나님 앞에 또 세상 가운데 고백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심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왕이심을 믿으십니까? 정말로 인정하십니까? 내가 그분의 충성스러운 백성이고 제자이며 어린 양임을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신다라면 오늘 이후의 삶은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부르심의 그 자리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창조자이시며 나의 치료자이시고 나의 왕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심을 삶을 통해 고백할 수 있는, 세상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우신 이름을 선포할 수 있는, 비겁하지도 않고요, 무책임함도 아니고요, 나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의 모든 것들을 우리를 세우신 그 삶의 자리에서 온전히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고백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고백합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우리 믿음의 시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 믿음을 완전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주님을 바라보라고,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그 주님을 바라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모든 부끄러움을 다 참아내신 그 안에 하나님의 뜻과 그 안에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사랑, 그 은혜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향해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는 그 은혜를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 그 십자가를 온전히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 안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나를 향하신 은혜의 있음을 날마다 고백하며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다른 기준이 아니라요, 다른 바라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오직 주를 바라보며 주신 삶의 자리가 은혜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선물임을 깨달아 그 자리에서 나의 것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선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히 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순절의 귀한 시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십자가로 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